자, 여러분. 자, 브론즈 실버 5명 대 우리 챌린저 3명. 지금 민혁이랑 지지랑 저랑 5명, 3명에서 한번 싸웁니다. 3대5로. 상호야 저 빨라줄 게 나왔고요, 지금. 뭐야? 뭐야? 와, 이게 브론즈구나. 그래, 이게 브론즈지. 와! 와, 남들은 생각할 수 없는 다이브 능력. 그래, 이게 바로 브론즈였어. 뭐야, 이 새끼. 좀 하는데? 잘 가고. 그래, 이게 브론즈지. 조심조심 들어가고, 얘들아. 아주 좋아. <laughs> 이제 이지 개 못하네 하는데? 트런들이? 야, 트런들아, 너도 만만치 않어. 주영이 게임 언제 시작하니? 이제 시작하는구나. 아이, 미안하다. 아이, 이제 시작하는구나. 쏘리. 새끼들이. 이야.
이건 여기 있다.
나 봤던 거 안 중.
어,
아주 좋아, 지지야. 아주 화려하고 수려하구나. 이 새끼 말 채팅 치는 거? 아이고, 못 잡겠다. <laughs> 신드라 QE 생각 안 하니? 하나, 둘, 셋. 잠깐만. 오우야. 어우야. 어우야, 홀리야. 어우야, 조심 들어가고.
어떡하지? 전령 쪽으로 부를까? 부를까요, 이거?
오케이. 너무 쉬운걸? <laughs> 너 이게 뭐냐? 이거 3대5로도 20분 못 버티겠는 것 같은데, 얘네? 어어.
아, 레벨 높다.
뭐냐? 아, 뭐야, 왜 이렇게 Q, 아, E를 바로 안 쓰네? 아이씨. 아, 그래서 QE 바로 안 갈겼는데.
어? 우리 텔. <laughs> 저 친구 대단한 친구야.
좋아. 좋아. 무적 전차구먼. 이즈리얼은 좀 잘하는 것 같은데, 아닌가?
네, 이즈리얼 잘해요. 정말 좀
아이, 진짜, 씨. 아, 이블린 이 새끼 뒤치기 오지게 노리네. 오, 나이스, 지지야. 나이스, 민혁이. 용으로 딜하란 말이야. 끝내버리란 말이야. 오케이, 25분 만에 깔쌈하게 승리. 아, 근데 요즘엔 여러분, 진짜 브론즈 실버들도 잘해. 이게 뭔가, 봤을 때 뭔가, 와, 헐, 이게 뭐하는 짓이지? 이런 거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. 그 초반에 트런들이 아까 전에 나한테 삽질한 거 빼고.
나이스.
얘들아, 수고링.